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기해일주 남자분의 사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운, 연운, 월운, 일운, 시운에 적용될 수 있습니다. 자신과 관련이 없는 내용은 무시하시면 됩니다. 지속적인 질문과 구독과 광고를 부탁드립니다. 기해일주 남자분이 을사운을 만나 겁재와 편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종업원, 누이, 여성 후배의 도움으로 성공하고 여성으로 인하여 후원하거나 학비 보조, 의연금, 지원금이 들어오거나 여성의 도움으로 투기재를 취득하거나 나쁜 일로는 여성에게 돈을 빼앗기거나 양인을 보면 살인 강도와 연루될 수 있고 부친이나 이복 형제로 재산을 지출하고 질병이나 돌연한 사고로 손해보고 사기, 부도 사고로 재산 손실이나 부친의 유고나 사업 실패를 겪거나 월주 편재는 타인으로 인해 손해를 보거나 육친의 사이가 나쁘고 재산 분쟁을 하거나 이성 문제로 손해보는 운이 함께 옵니다. 기해일주 남자분이 을사운을 만나 겁재와 편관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합의됨으로 고통, 질병, 재난을 극복하고 직원의 도움으로 성공하고 나쁜 일로는 천재지변의 고통과 매제나 여성으로 인하여 명예손상이나 배신을 당하고 관형을 겪거나 의협심으로 손해보고 부부 불화하고 아들이 질병이나 상해를 겪거나 월주 편관은 매사 두 번 반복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기해일주 남자분이 을사운을 만나 겁재와 식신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의식주 활동으로 고통, 질병, 재난을 극복하고 여성의 도움으로 수익이 증가하고 대기업을 세우고 돈은 남이 빌려주니 인덕이 필요하고 여성이나 지인의 도움으로 고통과 재난을 극복하고 구직을 하거나 사업을 시작하거나 월주 겁재는 불행한 일로 물리적 이익을 보거나 남에게 부탁한 일이 성과를 보거나 나쁜 일로는 월주 겁재는 돌연한 사고나 사기를 주의해야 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기해일주 남자분이 정사운을 만나 상관과 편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부동산에 투기하여 대재를 만들거나 마약이나 밀수로 대재를 만들고 노인도 경제활동으로 가정이 평온하고 웅변, 음악, 소개, 부동산 투기, 인기 가수, 교수의 저술을 무역의 중개로 이익을 보고 직장인은 퇴직하고 소개업, 중개업을 하거나 조모나 장모 덕으로 횡재수가 있으며 나쁜 일로는 물리적 이익은 있으나 정신적으로 고생하고 월주 편재는 극단적 성격으로 남을 원망하고 타인의 실패로 이익을 보거나 금전으로 분쟁이나 구설수에 오르는 운이 함께 옵니다. 기해일주 남자분이 정사운을 만나 상관과 편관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상관이 희신이면 대권이나 큰 명예를 얻고 말년이 행복하고 나쁜 일로는 상관이 기신이면 세금, 형사사건, 고통과 질병, 사업, 부도, 실직, 세금 및 관형을 당하거나 고통, 재난, 질병 중에 도적, 사기, 관재구설로 투옥되거나 사업자는 막중한 부채로 고전하는데 사기, 도난, 손재, 우환으로 사업을 실패하거나 실형을 겪거나 어린이와 노인은 중병으로 사경을 헤매고 비견을 보면 노후가 많으며 누명을 쓰거나 합병증의 출혈이나 기침이나 악성질환으로 고생하거나 공직자는 과중한 업무로 질병이나 사고가 발생하여 퇴직이나 휴직을 하거나 언론인과 정치인은 필화나 설화로 어려움을 겪고 월주 편관은 타인이나 윗사람으로 인하여 재난을 겪는 운이 함께 옵니다. 기해일주 남자분이 정사운을 만나 상관과 식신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실직 중에 새로운 직장을 구하거나 사업을 시작하거나 식상이 많으면서 인성이 있으면 가업을 일으키고 재성이 있으면 부자이고 경사가 많으며 나쁜 일로는 식상이 많으면 질병이나 사고로 어려움을 겪고 남과 충돌로 이익이 발생하고 육체적 향락주의를 추구하고 자녀가 손상을 겪거나 식상이 많으면 자녀가 없거나 있어도 자녀가 적은 운이 함께 옵니다. 기해일주 남자분이 기사운을 만나 정재와 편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월급 외 수입이 있거나 직장을 그만두고 사업을 하거나 사업자는 안정된 사업을 하거나 또는 투기를 하거나 투기업이 안정된 사업으로 발전하거나 처의 내조로 사업이 발전하고 월주 정재는 이익은 많으나 동분서주하고 부업도 가능하고 월주 편재는 금전운이 좋고 상업공업으로 발전하고 나쁜 일로는 절약하던 사람이 투기 허영 낭비를 하고 아내의 외정이나 부친의 처벌로 부부 불화하고 이성 문제를 겪거나 재성이 많으니 손재를 유발하고 학문을 싫어하고 모친과 의견의 대립을 겪거나 모친의 유고를 겪거나 좋은 일로는 기해일주 남자분이 기사운을 만나 정재와 편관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아들을 위해 재산을 출자하고 아랫사람을 잘 도우며 편관이 재복되면 성실하고 근면하고 승진하거나 명예를 얻거나 아내의 힘이나 돈으로 명예를 얻거나 월주 편관은 사업에 성공하고 빠른 출세를 하고 자녀 복이 있고 상업공업으로 발전하고 나쁜 일로는 현금으로 생활하다가 사업 확장이나 채무로 어려움을 겪고 취득세가 부과되거나 질병으로 고통을 받고 아들 교육의 어려움을 겪거나 재물이 많으면 불의의 재난을 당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기해일주 남자분이 기사운을 만나 정재와 식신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의식주 활동으로 의료 및 식품에서 재산을 증식하고 발명으로 재산을 증식하고 사회적 신용을 얻고 후원을 얻고 금전운이 좋으며 처가의 도움으로 좋은 사업 종목을 얻고 처가의 혜택을 받고 월주 정재는 양가의 처녀와 결혼하고 크게 발달하고 특허품을 생산하여 현금을 만들거나 투기 대신 경제활동으로 자금을 만들고 아내와 부친을 도우며 윗사람의 혜택으로 빨리 출세하거나 나쁜 일로는 사기를 조심해야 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기해일주 남자분이 신사운을 만나 정관과 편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부친의 힘으로 진급하거나 취직하거나 국회의원에 당선되거나 공무원으로 승진하거나 명예를 얻고 뇌물로 취직이나 승진을 하거나 부친의 사랑이 극진하고 입하, 입찰, 관건을 이용하여 대재를 만들고 월주 정관은 상사의 신용으로 빠른 출세를 하고 처덕으로 편안하고 월주 편재는 정의감을 느끼고 완벽주의를 추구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기해일주 남자분이 신사운을 만나 정관과 편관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겁재를 보면 권력직으로 승진하고 인성으로 덕을 베풀면 승진하고 나쁜 일로는 관살 혼잡으로 좌천 실직, 사업상 고통, 재난, 부도, 소송, 과중한 세금으로 고생하고 유아에게는 질병이나 사고가 발생하고 어른은 신체 질병이나 고혈압, 정신쇠약, 공포증이 발생하고 사업인은 세금 과중, 영업부진, 명예훼손, 관형을 당하거나 중도 실패수가 있고 부채가 가중되거나 시험에 불합격하거나 빈가나 천가와 인연이 있거나 사랑받지 못한 어린 시절이 있고 초조하고 불안하고 피해망상과 정신질환을 겪고 극단적 사고를 치고 건강이 부실하거나 월주 정관은 재난, 좌절, 실패를 겪고 처가 악처이고 무능하고 재산을 잃거나 관재를 당하거나 시지 관살 혼잡은 득자여도 불효자식이고 매사 실패하고 재산이 감소하고 아들이 없거나 딸이 많으며 혼인 후 직장을 이동하거나 승진 좌절되거나 조기 퇴직하거나 명예퇴직하거나 질병으로 고생하고 재성이 있으면 더 고생하고 일복이 많아 굳은 일은 도맡아 하고 칭찬보다 누명이나 배신으로 관재 구설이나 송사가 이어지고 납치 구금을 당하고 자녀가 성장 후에도 처와 결합하여 자신을 왕따시키고 사고의 연속으로 재물이 들어와도 허송세월을 보내거나 종교에 귀의하고 월주 편관이 혼잡이면 우유부단하고 실속이 없는 운이 함께 옵니다. 기해일주 남자분이 신사운을 만나 정관과 식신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두뇌, 중개, 저술, 웅변, 공무원, 계리사, 회계사, 연구로 이익을 보고 월주 정재는 투기로 이익을 보고 겉으로 허하나 내실이 있고 타인을 돕거나 타인의 실패로 이득을 보고 처가의 도움으로 이익을 보고 월주 상관은 복록이 후하고 윗사람의 도움을 받고 남을 도우면 복을 받거나 공공기관의 사업에서 낙찰을 받거나 특허 관허를 얻거나 처가에서 딸의 양육을 지원해주고 요식업, 주류, 식당, 생필품 대리점이나 판매 및 납품을 하고 월주 정관은 타인의 후원으로 출세하고 재산을 취득하거나 금전운이 좋으며 나쁜 일로는 정인은 없고 상관만 있으면 불길하고 월주 정관은 과신을 하면 불행을 초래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기해일주 남자분이 계사운을 만나 정인과 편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재성이 용신이면 부모의 재산이나 의외의 횡재로 큰 부를 이루고 부동산 매매나 거래로 또는 사업 경영으로 증권, 복권, 채권, 유가증권으로 투기하여 횡재하거나 월주 정인은 식신이나 관성을 보면 크게 존경받고 발전하고 과신은 금물인 운이 금물이며 부모의 유산을 받거나 저서를 출판하거나 부동산을 취득하거나 어음 할인을 하여 큰 부를 성취하거나 모친과 부친의 화합으로 재산과 학문에서 즐거움이 있고 부모의 도움으로 유학을 가든가 재산을 취득하고 월주 편재는 원만하고 행복하고 사회의 신임을 받고 부업도 가능하고 나쁜 일로는 정인이 용신이면 사기를 당하거나 투자에 손실을 보고 부동산 투자에서 손실을 보고 이복 형제를 모친이 감싸는 운이 함께 옵니다. 기해일주 남자분이 계사운을 만나 정인과 편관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정인이나 편관이 용신이면 전공을 세우고 국민과 대통령의 사랑을 받고 명성을 얻고 중책이나 어려운 일을 학문과 지혜와 덕망으로 해결하고 꿈의 계시로 해결하고 아들에게 유산을 남기고 아들이 공부하여 사시에 합격하고 검찰 군대에 입대하고 모친의 정성으로 수석 합격하고 월주 정인은 성실하고 근면하고 인덕이 있고 금전운과 가정운이 좋으며 월주 편관은 활동적이고 인정이 많고 인덕으로 성공하고 나쁜 일로는 금전운이 약한 운이 함께 옵니다.
기해일주 남자분이 계사운을 만나 정인과 식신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의식주 활동으로 재물을 얻고 지식산업을 하고 발명특허나 신한특허를 얻고 윗사람이나 모친의 도움으로 사업하거나 학문으로 대성하여 산업에 이바지하거나 융자, 허가, 인가의 문서가 성공적으로 처리되고 식신이 약한 사람은 인덕으로 큰 성공을 하고 월주 정인은 매사 순조롭고 윗사람의 도움으로 출세하고 증권, 부동산, 공동사업을 하고 모친의 사랑을 받고 선량한 아들을 두어 행복하고 나쁜 일로는 편인이 있으면 이혼수가 있는 운이 함께 옵니다. 이상 기해일주 남자분에게 을사정사, 기사신사, 계사운이 60일 간격으로 돌아오므로 참고하여 생활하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